목수 명장이 되겠는데.
야, 그냥, 우와, 박수, 박수, 박수. 이야, 그래. 나보다 낫다. 와.
아, 근데 이거 하면서 각 안 나올 때 이 자세 잡을 때도 생각 없이 바로바로 잡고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러네.
너 제주도 가면 뭐가 돼도 되겠다.
자동차 같아요, 자동차. 주차하는 것처럼.
아, 그래, 이런 거거든.
집어놔야 되겠다.
<laughs>
내 건데, 더 잘하네.
그냥 네가 가져가도 되겠다. 주인은 넣은 것 같다. 응, 잘 땄다. 그랬다면 돼. 뭐 또 다른 건 없나요? <laughs> 아, 트리머.
트리머.
저도 트리머가 궁금했어요. 사긴 샀는데.
아, 그래도 지금 완전 덤핑일 건데.
네. 와. 이거 사용하는 것 좀 알려 주십시오.
언박싱입니다. 아, 예, 알려주십시오.
네, 저도 알려주십시오. 트리머도 알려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트리머하고. 와.
이게 왜 직소다?
지그소.
그죠? 사람들, 아니요.
지그재그.
아, 지그.
예.
아, 지그.
여기 적게 갖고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직소 이렇게 직각으로 자른다고 직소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구나.
저는 사실 그거보다 저 영화 직소가 먼저
아, 아.
<laughs> 공포영화 그거요. 아, 그거 너무 섬찟하던데.
그게 먼저 생각나던데요. 그래서 이 톱이
뒤에 거 나왔어요.
잘라가지고 김목수님도 이제 장비 욕심이 생기시는군요.
아, 원래 있었던 것 같아요.
안 된다. 아하.
곡선까지.
아하, 이런, 이런, 이런. 안타깝습니다.
아,
그 그림은 어떤 의미입니까?
실패입니다. 실패. 네.
아무런 의미가 없네요. 그림 따라가야 되는데. 다시 한번 가시죠.
다시 한번 드려요.
드리죠.
일자로 말고 휙, 휙, 아니, 일자로 말고 그냥,
아, 네. 그냥
아니요. 그냥 아무 때나 그냥 휙.
아무 데나.
예. 곡선을 좀 많이 주시죠.
저도
네, 네.
이거 누르는 건가요?
예, 그건 잠금 풀고 뭐 하는 거예요.
아, 그림을 그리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림 그려서요?
아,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좋지. 좀.
너무 짧게. <laughs>
너무, 너무 아름답다, 그림이. 좀, 어?
잡을까요? 잡을 거 없어요?
제가 우선 해볼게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세가. 이제, 김준용 목수님. 자, 돌아가시면서 이제 한 번씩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험입니다, 체험. 체험.
점점 어려워지는데 디자인이.
<laughs>
오.
아, 너무.
락 풀고. 제 거랑 똑같습니다. <laughs>
이왕이면 얘가 좀 안쪽으로 들어와 주는 게 좋아요.
아,
힘이 덜덜 떨리니까.
너무 안
아하, 아하, 저 들린다, 들리. 아하, 아하. 이러시면 안 되거든. 어허. <laughs> 자, 우리 막둥이. 야,
저요? 뭔가 고장나는 거 아닌가요?
고장 안 나. 아. 이 그림을.
뭐야?
그렇지. 아, 좋다.
뭔가 안 나오는데?
<laughs> 위에 스위치.
네, 작동이 안 되네.
위에 스위치, 위에 스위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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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좋아, 좋아. 박수, 박수, 박수. 아, 네가 제일 잘한다.
중간에 잘라버렸네?
잘했다.
자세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세요.
예.
이게 안 되네.
제가.
돌리면 안 돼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떠요, 이게. 이렇게 붙여야 돼요. 그래서 떨리니까 잘 안 잘린단 말이에요. <laughs> 다 돌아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고자세입니다, 고자세. 오케이. 부드러워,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완전 난이도가.
자, 돌아가면서 다시 이걸 한 번 더 그려주자고. <laughs> 김조 목사님, 다시 한 번 더. 예, 개발 세발을 한번 그려주십시오.
이게 깎이는 겁니까? 이 각도가? 이 각도 깎이는 거 맞아요?
<laughs> 그럼 반대에서 저런 거는 반대에서 날려버려야 돼요.
아, 그래야겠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형태로. 그리고 저거 저거 다 만들어, 다 깎아냅니다. 저걸로.
아,
어떤 거든지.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그렇게. 아, 그렇게 보다 요걸 요렇게 들어가시는 게 좋죠. 지금 이렇게 안 나가잖아요.
아, 아,
요렇게. 예. 저렇게 날려버려야 됩니다. 안 들어가는 거는.
아, 이게 안전 이게 돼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날려버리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오시죠.
<laughs> 자, 다시 한 번 더, 한 번씩 더 해봅시다. 그림은 우리 김주호 목사님이 그려주시는 걸로. <laughs> 아까처럼 너무 개발해발은 하지 마.
그래도 아까보다, 예, 아까보다는
해보니까는
난이도가.
아, 아니면 그래서 막 각도 한번 줘봅시다. 김자를 한번 적어보시죠.
아, 김자야?
예. KIM으로 가시든지. 한번 따봅시다. 저것도 직선으로 다 딴 거예요. 저 우리 저 글자 저거.
아.
그것도 우리가 저 목사님들이 다 딴 거예요.
저희가 이제 따서 여기 붙여놓으면 되겠네요.
예, 아, 저걸로 한번 가시죠.
그건 뭔가요?
그냥 네.
아, 그냥입니까? 아,
라운드, 모서리,
각. 오케이, 좋습니다. 한 방에 가지 마시고 각진 거는 꺾어서 들어갑시다.
그죠?
요만큼 모시고 나머지 이쪽에서 날 들어갈 거예요. 그런 것도 요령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두 손으로 기계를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 손으로 잡으니까 훨씬 편하잖아요. 예. 거기까지만. 예.
하고.
그쪽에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좋아, 좋아. 아, 잘하는데. 오케이. 그렇죠. 저렇게 가야 돼요. 아, 신목사 너 감각 있다. 너 되겠다. 뭐가 더 되겠다.
운전하는 건 똑같은데? 어휴.
너 잘한다. 그렇지.
조금씩 각도를 바꾸면서
너 가능성 보인다.
안 돼?
예?
타는데 이거는 내 거?
안 되는데?
한다고요?
각이?
그렇지. 그런 과격함. 잘한다. 야, 타고났다. 오, 야, 좋다. 과연 거기서 어떻게 나갈까? 궁금하다.
왜? 여기?
<laughs> 아, 와, 잘하는데요?
아니, 맞아요?
뭐, 상관없어, 상관없어.
좀 각이 안 나오네. 좀 이따가 해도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오, 좋다. 야, 너 허당인 줄 알았더니 허당 아니다. 어?
아, 이거 힘든데?
너 잘한다.
잘해요?
어.
<laughs>
그죠?
네.
맞나?
와.
맞나?
상관없다. 그렇지. 그쪽으로 한번 날려줘서.
센스가 있네.
그죠?
너 제주도 가면 뭐가 돼도 되겠다.
그래요?
자세 잡는 게 생각이 빠르네요. 일단 생각하면서 몸을 바로 잡아버리니까 쓸데없는 동작이 없.
어. <laughs> 쓸데없는 동작.
예, 쓸데없는 동작이 없어가지고 좀.
그거 어떻게 따지?
그냥 자꾸 날려버리면 돼. 그렇지. 생각할 필요 없어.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다 잘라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그럼 이렇게 잘라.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 그당 아니네. 그래. 잘하네.